어서 오십시오. 어이 뭐야. 대륙남님, 서른두 살의 나이에 현금 오천이 전재산이면 또래에 비해서 많이 적을까요? 요즘 주식이나 비트코인으로 성공한 사람들과 비교해보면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주변에 비교하기 어려워 이렇게 여쭙습니다. 서른두 살에 오천이라 적은 금액은 아닌 것 같은데요. 몇 살부터 돈 모으셨어요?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을 십 년 동안 모았다. 그럼 일 년에 오백씩 모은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어글리덕님은 서른두 살에 일억 모았다고요? 아, 나이스한데 그건? 스물다섯 살 때부터 서른두 살까지 칠 년 동안 일억 모았다고? 그러면 연 평균 한 천삼백, 천사백은 모았다는 거 아니야? 어, 그럼 열심히 모았는데? 어, 여기 계신 분들, 여러분들 생각에는, 여러분들 생각에 서른두 살에 얼마 모으면 잘 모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까? 서른두 살에 일억 정도면 잘 모은 것 같다고? 그러니까 서른두 살에 일억이면 사회생활 늦게 시작했으면 뭐 한 사회생활 기간이 한 오 년 정도 된 사람들도 있을 텐데, 오 년, 사 년 이렇게 된 사람들도 있을 텐데, 그렇다면 일 년에 이천에서 이천오백을 모았다는 거 아니에요? 서른두 살에 일억이면 어우, 잘 모았는데? 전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만약에 직장인 분들이라면 이제 월급을 이렇게 받잖아요. 그러면 야, 일 년에 못해도 정말 좀 뭐 허리띠를 좀 졸라 매어서라도 아, 천만 원, 천만 원 이상은 그래도 모아야 되지 않나. 잘 모은 거라고요? 서른, 서른두 살에 당장 천만 원도 없는 사람들 널렸다고요? 어, 그래? 근데 서른두 살에 천만 원도 없으면 그게 뭐 약간 좀 집안 사정이 아닌 이상 정말 그냥 정상적인 뭐 직장 생활 하면서 빚도 없는데 서른두 살에 천만 원도 못 모았다 하면 그건 좀 말이 안 돼. 아, 그건 너무 썼다. 요즘은 취업 나이도 늦어지고 해서 삼천오백만 모아도 대단한 거라고요? 서른두 살에? 십억, 이십억씩 증여받은 경우 많지 않냐고요? 아, 주변에 사람들 중에? 아, 뭐 그런 사람도 있고 아닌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다 사는 게 다르니까. 뭐 그냥 현금을 증여받다기보다는 뭐 집을 증여받는 사람도 있고, 요즘 어차피 집 못 살 거라 차라도 지르자라는 마인드로 지르시는 분들도 있다고요. 아, 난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아. 근데 맞아, 요즘 그런 분들 좀 꽤 있더라고. 어차피 집도 못 살 건데 아 그냥 뭐 모으긴 뭘 모으냐, 쓰면서 살자. 약간 좀 이렇게 뭐 포기했다고 해야 되나? 근데 그것도 뭐 일종의 라이프 스타일이 될 수가 있는데, 아 근데 나중에 진짜 만약에 부모님이 엄청 부자가 아닌 이상 나중에 그렇게 그냥 욜로로 막 쓰다가 나이 들어가지고 돈 없으면 어떡할 거야. 카푸어 라이프 즐기시는 분들 많다고요? 야, 근데 그건 나중에 힘들어지지 않을까? 아, 근데 말씀하시는 거 보면 뭐 코인이나 주식으로 부자 됐다는 사람들, 근데 그 사람들은 돈 안 모았을 것 같아요. 그 사람들도 seed money, seed money를 열심히 차곡차곡 모았기 때문에 그걸로 할 돈이 있는 거지. 뭐 코인이나 주식은 뭐 돈 없이 시작해요? 그건 아니지.
아, 뭔을 돌, 뭐, 뭘로 돈을 벌려고 하든 시드머니는 모아야 돼요. 종잣돈. 종잣돈 무조건 모아야 됩니다. 일단 차, 사회 초년생들은 일억 모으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내가 얼마나 빨리 일억을 모을 수 있느냐, 그거를 딱 보면서 일억을 빨리 모으기 위해서 달려가야 돼. 그런 얘기 들어봤죠? 영에서 일억 모으는 거랑 일억에서 이억 모으는 거랑 그거 둘 다 일억을 모으는 건데 스피드가 달라져. 일억을 만드는 법은 이억을 코인에 투자한다? <laughs> 그렇죠. 뭐, 뭐 이런 얘기도 있잖아. 주식으로 제일 빨리 일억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이억을 투자한다. 아, 근데 그건 우스갯소리고 그러면 안 되지. 돈이 돈을 버는 속도는 엄청나겠죠. 아, 그럼요. 우리나라에 참 부자가 많다고 생각하는 게 꼬마 빌딩 증여하는 케이스가 워낙 많아서, 아, 꼬마 빌딩 하나만 해도, 그쵸. 요즘 서울 꼬마 빌딩들 싼 것도 그냥 오십억, 육십억 막 이러고, 위치가 조금만 좋다 하면 그냥 뭐 백억이고 막 그러죠. 그죠? 대륙남님 차 있으신가요? 아, 차 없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내가 서울에 집을 한 채 못 사는 이상 난 차 안 살 거다. 난 이걸로 마음을 굳, 굳혔기 때문에 차를 계속 안 샀어요. 딱히 뭐, 뭐 운전의 필요성도 못 느꼈던 것 같고. 그럼 부동산만 있으신 건가요? 부동산도 없습니다. 아, 부동산을 먼저 살려고 막 열심히 모으는데, 어, 부동산이 오르는 속도가 내가 돈 모으는 속도보다 빠르네? 아무것도 없습니다. 차 없어서 소개팅 할 때 몇 번 까여봐서 차를 사야 하나 고민 중이긴 한데, 헐! 야, 차 없다고 까는 사람은 만나지 마 그냥. 아, 그건 너무 아니지. 아, 그건 너무 아니야. 차 없다고 뭐 소개팅에서 까인다? 그건 말이 안 돼요. 아, 그런 사람은 남자든 여자든 만나지 마요. 뭐 하자는 거야. 저는 이십억 모으기 전까지 연애 유보자라고요? 아, 그건 너무 또. 아, 연애는 할 수 있잖아. 아, 그건 또 너무 너무 강한데? 너무 세 그건. 드록바님은 스물여덟이고 한 천만 원을 모았다고요? 스물여덟이고 천만 원 모았는데 이십억 모을 때까지 연애를 안 하겠다고? 하, 진짜. 그냥 연애는 해요. 륙남님은 죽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아껴 쓴다면 얼마 정도 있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? 요즘 만약에가 유행이라고 해서 여쭙습니다. 근데 그 만약에는 저한테는 적응 안 될 것 같아. 죽기 전까지, 죽기 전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산다? 그건 말이 아니지. 그래도 어느 정도 쓸 건 써야지. 아니 뭐 돈을 아무리 모아, 모아서 내가 뭐 죽어버리면 그게 뭐, 뭔 소용이야. 죽기 일보 직전까지 돈을 왜 모읍니까? 지금 이렇게 젊을 때 돈을 모으는 거는 편한 노후를 위해서, 더 행복한 여유로운 삶을 위해서 모으는 거지, 내가 지금 돈을 모으는 이유가 뭐 난 죽기 일보 직전까지 돈을 모으기 위해서 모은다? 그건 좀 말이 안 되지. 그건 아니라고 봐요. 죽기 전까지 얼마가 있으면 편할 수 있나? 그것도 질문이 말이 안 되잖아요. 그것도 말이 안 돼. 차라리 그냥 뭐 몇 살에는 얼마 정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뭐 이렇게 물어보는 게 낫지. 죽기 전이면 뭐 죽기 일 일 전? 죽기 일 일 전에 돈을 왜 모아놔? <laughs> 아니, 죽기 일 일 전이면 뭐 일 일, 죽기 일 일 전인데 뭐 물론 뭐, 뭐 자식들이 있고 뭐 나중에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주변에 챙겨야 될 사람들이 있으면 뭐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그냥 뭐 개인한테 뭐 죽기 전까지 얼마 있어야 되나요? 이건 좀 마, 이, 이건 좀 질문에 약간 모순이 있는 것 같아. 아, 저도 직장 생활을 해봐서 아는데, 와, 제 기억 속에 전 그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진짜 허리띠 쫄라매서 일 년에 한 천만 원 정도 모았던 것 같아. 물론 뭐 막, 막 월급을 많이 받거나 그러진 못했어요. 그게 언제냐고요? 그때가 한 스물여섯, 스물일곱? 직장 생활 몇 년 했냐고요? 아, 이것저것 합치면 저도 직장 생활 꽤 오래 했습니다. 아, 근데 저는 그건 이제, 이제 사회에 나와서 이야기고, 그건 사회에 나와서 이야기고, 전 대학교 때부터 돈을 많이 모았어요. 전 그때 이제 중국에서 대학 다니면서, 대학 다니면서 돈도 많이 모으고, 뭐 일도 많이 하고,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고, 왜냐하면 전 그때 이제 언어가 되니까. 그리고 제가 중국에서 대학 다닐 때는 그때 한국 기업들이 중국으로 한참 진출할 때야. 그래가지고 제가 현지에서 뭐 통역이든 아니면 뭐 현지에서 이렇게 뭐, 뭐, 뭐 수행 통역이든 뭐 이런 것들, 뭐 수행 비서 이런 것들, 한국에서 씨이오들이 왔을 때 중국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선 이게, 이게 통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한국 사람이 별로 없었어요. 조선족 분들은 또 이렇게 정서가 잘 안 맞으니까 언어만 통한다고 해가지고 그게 되는 게 아니고, 그래가지고 저, 저는 그때 거의 베이징에서 그런 관련된 일들은 제가 다 했어요. 그래서 전 대학교 다닐 때 그때만 해도 거의 한 이천만 원, 이천만 원 넘게는 모았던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대학교 다니면서도 한 이천만 원 정도 모으면서, 근데 그때 또 중국이 무슨 시기입니까? 중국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한다고 그때 난리였어. 그때 중국의 주식시장이라든지 이런 막, 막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그냥 뭐든 사도 다 오를 때야 그때. 근데 외국인이 중국에서 주식을 직접 투자는 못했으니까 뭘 투자했냐면, 제 베프 중에 그 중학교 동창이 그때 이제 그 친구의 삼촌이 은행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. 근데 은행에서 이렇게 발행되는 그런 펀드가 있어요. 어 근데 펀드가 막, 막 어, 어느 날 갑자기 막 그 친구가 막 자기 집안은 지금 월급 받는 족족으로 지금 펀드에 다 넣고 있다 해가지고 넌 무슨 펀드 사니? 그래가지고 나도 그때 같이 투자했지. 그래서 그, 그때 같이 이렇게 펀드 쪽으로 막 투자한 거 그것도 약간 이제 올라가지고 재미도 좀 보고. 결과가 어땠냐고요? 어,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먹었던 것 같은데. 그러면서도 대학 다니면서 대학 다니면서 저는 뭐 뭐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중국에서 뭐 통역 알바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뭐 과외도 하고, 그 다음에 전 중국에서 막 앨범 이런 것도 해가지고 뭐 행사도 다니고 뭐 광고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 하고, 아, 그러면서 돈 계속 모으고. 근데 저는 진짜 대학 다닌 친구들도 물론 뭐 아 뭐 청춘 다시 돌아오지 않아, 대학 때 열심히 놀아야 돼 이러면서 많이 노는 친구들도 있지만, 근데 진짜 아니, 노는 거는 서른 넘어도 놀 수 있거든. 그래서 대학교 때도 너무 막 이렇게 알바해가지고 돈 다 쓰지 말고 모을 수 있는 건 좀 최대한 모으면서, 그러면서 이제 대학 졸업하면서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모아서 어느 정도 모아서 이렇게 사회생활을 시작하면 그것도 마음의 여유가 있어. 그러면서 저는 아마 그때 이제 대학 졸업하고 중국에서 대학 졸업하고 전 제 돈을 그냥 펀드에다가 묶여두고 왔어요. 묶여두고 한국 와서 군대를 갔죠. 그러니까 그것도 꽤 오래 묵혀놨지. 총 합치면 토탈 한 오 년은 묵혀둔 것 같아. 그리고 한국 와서도 이 군대 가기 전에 군대 가기 전에 시간이 좀 이렇게 비어가지고 전 그때도 일을 했습니다. 군대 가기 전에 한 팔 개월 정도가 있는 거야. 왜냐면 제가 신검을 좀 늦게 받고 막 이런 거를 좀 수속을 늦게 해가지고 대학 졸업하고 한국 와가지고 그걸 했는데 군대 가기 전까지 한 팔 개월이 비네? 그때도 저는 서울에서 알바를 했어요. 알바를 하면서 뭐, 뭐 일단 저는 이제 그때 언어가 됐으니까 뭐 중국어 관련된 알바 이런 것들 많이 하고, 그땐 또 뭘 했냐면 그땐 또 이제 중국에서 많은 또 이제 기업가라든지 아니면 중국의 뭐 이런 뭐 여행사라든지 뭐 중국 사람들이 한국으로 많이 왔어. 그럼 그땐 또 제 그 사람들을 맡아가지고 또 이제 한국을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통역도 하고, 그러면서 전 뭐 이렇게 군대를 갔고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서울에 딱 왔는데 전 서울 와서 이제 사회생활 시작할 때 거의 오천만 원을 가지고 시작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때 반지하를 살았지만 전 반지하 전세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전 월세도 안 냈어. 내는 돈이 한 달에 관리비 칠만 원? 지금은 주식 하나요? 주식 하죠. 작년이랑 재작년에는 이렇게 장이 좋아가지고 주식 하면서 재미를 좀 봤는데, 근데 올해 들어와서 확 꼬꾸라졌잖아요. 번 거 다 날렸지 뭐. 어, 번 거 다 날리고 내 돈도 꼬라박고. 뭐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나? 코인은 안 합니다. 예, 코인은 안 해요. 어, 그치. 옛날에 얘기한 적 있지. 아, 팰리세이드 살라 그랬는데 아반떼 됐다고. <laughs> 전 원래 팰리세이드 살 돈을 넣어가지고 그걸 비엠더블유 엑스 파이브로 만들고 싶었어. 아, 근데 아반떼가 됐네요. <laughs>